네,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트럼프 당선 이후로 단기적으로 급등의 움직임을 이어가다가 어제 소폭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새벽 사이에 구십 케이를 일시적으로 돌파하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형성하고 또 내려왔습니다. 현재는 팔십팔 케이를 기점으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단기적인 조정세들은 계속해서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전체적인 어떤 기조들이 향하는 방향성은 좀 명확해 보이는데요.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오늘은 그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동안 트럼프 트레이딩에 의해서 트럼프 관련된 주식이나 관련된 자산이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트럼프 트레이딩에 대한 또 일시적인 피로감이 나타나면서 미국의 삼 대 지수는 모두 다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이 상당히 선전했다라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미국 주식들 중에서 가장 많이 올랐는데 어제는 육 퍼센트 이상 조정을 받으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네, 그럼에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비롯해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나 코인베이스 같은 이 비트코인 관련된 주식들을 다 합산한 이 자본 유입량은 어제에 이어서 역사상 두 번째로 큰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하루 동안에 삼백억 달러 이상의 자금이 또 들어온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전날에 비해서는 약간 주춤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네, 대선이 끝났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지고 올 수 있는 중요한 요인으로는 유동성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는 우리가 거시경제적인 이슈들을 지금부터 계속해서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기 때문에 물가의 흐름들이 얼마나 잘 잡히고 있는지 그 부분들을 한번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결과들이 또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를 조절하는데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의주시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씨엠이 페드워치에서 금리 인하 전망 관련해서는 십이월 달에는 금리를 이십오 비피 베이비 컷을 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여전히 가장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이천이십오 년부터의 상황을 살펴봤을 때는 이전보다 더 보수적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월까지는 금리를 한번 동결할 것이다. 즉 십이월에 한번 내리고 동결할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들이 유지가 되었는데 지금 삼월 달까지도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쪽에 무게감이 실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흐름들이 이제 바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나타나는 거시경제 지표에 따라서 이 결과들을 반영해서 유동성에 대한 어떤 가늠들을 해야 됩니다. 이 외에도 지정학적인 이슈가 발생한다거나 트럼프가 임기를 시작을 했을 때 암호화폐에 대한 정책적인 방향성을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가지고 갈 수 있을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가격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서도 여러 가지 어떤 돌발 변수들이나 이슈들에 의해서 가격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우리는 중장기적인 전략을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근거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데이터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on-chain 지표 살펴보면요. 어제는 엠브이알브이의 모멘텀과 관련된 지표를 살펴봤는데 오늘은 엠브이알브이와 더불어서 가장 대표적인 on-chain 지표 중에 하나인 엠브이알브이 Z 스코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엠브이알브이의 표준 편차를 적용해서 양극단값을 제거해서 더 정교함을 높인 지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의 대세 상승장 정점에 도달했을 때는 최소한 칠 이상을 기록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전 이 차와 일 차 대세 상승장 때는 더 월등하게 높게 올라갔었는데 삼 차 대세 상승장에서는 딱 칠 정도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그 수준이 약간은 더 내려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감안을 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그 대비로도 지금 굉장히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요 구간을 찍고 단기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지난 대세 상승장 대비로는 낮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지난 삼월 대비로는 이제 비슷한 수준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네트워크가 얼마나 강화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활성 주소 수가 그동안에 삼월에 정점을 찍고 계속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다시 상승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 네트워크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지난 대세 상승장 고점 대비로는 역시나 여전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지난 삼월에 정점을 찍었던 순간과 대비했을 때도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앞으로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꾸준히 더 상승의 움직임을 가지고 갈 것이기 때문에 활성 주소는 지난 대세 상승장 대비로는 더 증가하는 움직임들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아직까지 활성 주소 수의 증감 추이는 고점과는 거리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인 네트워크에서의 유입량을 비교했을 때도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의 움직임을 가지고 가고 있지만 지난 삼월의 고점 대비로도 아직까지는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들은 단기적으로 급등을 해서 여러가지 시그널 속에서 과열 구간들이 포착되긴 하지만 지난 대세 상승장 그리고 지난 전고점 대비로는 아직까지 여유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대세 상승장이 시작됐을 때는 이런 전고점 대비로 월등하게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가야 할 길이 멀다, 이 부분들을 강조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선물과 관련된 지표 두 가지 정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물 연간 롤링 기준 지표를 살펴봤을 때 아직 저평가 구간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지표는 파생상품 거래, 특히 선물 시장에서 현물 가격과 선물 가격의 차이를 어떻게 해석하고 전략을 짤 것인가를 제시하는 지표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지표가 십사 점 육 퍼센트 정도로 현재 집계가 되고 있는데 지난 삼월의 고점 대비로는 월등하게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데다가 이 수준이 과거에 비슷했던 수준을 살펴보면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이 수준과 비슷한 수준을 터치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는 비트코인 가격이 이만 달러일 때고 그 이후로 비트코인 가격은 급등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저평가 구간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어제 펀딩 레이트 말씀드리면서 펀딩 레이트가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지만 그럼에도 지난 삼월 대비로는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funding heatmap 상으로 봤을 때 이제 과열 구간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즉 비트코인부터 여러 이 자산들이 나타나고 있고, 특히 몇 가지 과열된 코인들 한번 살펴보시면은 여기 고트라고 해서 고트세우스 막시무스라고 하는 에이아이 기반 밈 코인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주황색으로 들어와서 상당히 많이 과열됐다라는 신호를 보이고 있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도 이제 과열 구간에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지난 삼월과 대비했을 때는 훨씬 더 긴 기간 동안에 더 많이 이렇게 과열된 구간이 집계가 됐는데, 지금은 그때 대비로는 한 요 정도 수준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단기 조정이 크게 나오기까지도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앞서 강조드렸듯이 단기적으로 크게 올랐기 때문에 크고 작은 조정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갑작스러운 black swan 이슈들에 의해서도 큰 조정들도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강조드리는 부분은 올해 십이월과 내년 일월까지의 큰 흐름을 보시면서 대응 전략을 세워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간들을 계속해서 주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오늘 저녁 때 영상을 하나 올려드릴 텐데요. 그 영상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유동성과 관련된 부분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을 비롯한 이 암호화폐는 유동성 자산입니다. 유동성이 증가할 때 가장 먼저 상승하는 자산이다라는 의미이고요. 그 이야기와 반대로 유동성이 빠질 때는 또 다른 미국 주식이나 다른 자산 대비로 더 빠르게 가격이 빠지는 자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유동성 공급이 가격 상승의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 현재 글로벌 유동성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블록체인의 일일 활성 주소도 함께 증가하는 추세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유동성과 밀접하게 관계를 맺고 간다는 거죠. 그런데 향후 십이 개월에서 십오 개월 동안 이십조 달러의 추가 유동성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시장의 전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on-chain 유동성을 의미하는 스테이블 코인의 어떤 흐름들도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소로 순유입된 유에스디티 물량이 십삼억 달러를 넘어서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라고 크립토퀀트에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거래소 유입은 결국 on-chain 유동성이 크게 증가한다는 의미고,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비롯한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를 매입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에서 on-chain 지표와 유동성 지표상으로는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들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사이클 관점으로 한번 살펴봤을 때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검은 선을 보시면은 우상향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과거 이 차와 삼 차 대세 상승장 때 당시와 거의 유사한 흐름을 여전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점 이후로는 이제 가격이 급등하는 구간들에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는 더 집중하고 시장을 바라봐야 됩니다.
네, 반면에 알트코인 사이클은 아직까지 거리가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아직까지 알트코인을 매집할 타이밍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알트코인 랠리가 시작되려면은 비트코인 dominance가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뭐 조정이나 횡보 구간 혹은 아주 작은 상승세를 이어가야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이 다른 알트코인 대비로 더 좋은 흐름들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연하게 비트코인 시즌이라고 볼 수가 있고, 알트코인 시즌으로 접어들게 됐을 때는 이렇게 알트코인 시즌 지수들이 많이 높아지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이 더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몇 가지 살펴볼 텐데요. 지금 시장에서는 전반적으로 향후의 움직임들이 당분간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을 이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뉴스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굉장히 또 좋지 못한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이슈들을 좀 헤드라인 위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지금 비트코인의 레버리지가 급증을 하고 있다. 요거는 제가 앞서 펀딩 히트맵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의 상황 자체가 장기적으로 우상향의 움직임들, 즉 십이월을 기점으로 한 상승 움직임들, 그리고 사이클을 기점으로 한 움직임들, 유동성 장세에 의한 움직임들, 이렇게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상승의 추세가 아니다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더 주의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단기 조정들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구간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장의 펀더멘털이 견고하기 때문에 조정이 오더라도 지극히 정상적인 과정, 즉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극히 정상적인 조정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위험 시그널이 나타나지 않는 한은 조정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크립토퀀트 기고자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면서 비트코인을 미국의 전략적인 자산으로 가져가야 된다, 이런 주장들이 강해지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미국의 재무부가 전략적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백만 개를 보유해야 한다라고 하는 법안도 현재 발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법안들이 통과가 되고 미국이 백만 비티씨를 보유하게 됐을 때는 비트코인 가격이 이천오십 년까지 천사백사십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반에크의 디지털 자산 책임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가격 구간은 지금까지 제시된 가격 전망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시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백이억에 달합니다. 네, 그리고 이 시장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인사 중에 한 명이죠. 아서 헤이즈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가격이 이천이십 년 이후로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라고 하면서 법정화폐 가치 하락에 대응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이 바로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결국 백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백만 달러는 한화로 십사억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네, 지금 국내 시장에서 중요한 뉴스가 전해졌는데요. 지금 금투세가 폐지되는 것으로 가닥이 잡히면서 암호화폐 과세 유예도 이제 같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더불어민주당에서 암호화폐 과세 유예는 수용 불가하다, 이런 입장을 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흐름들이 또 어떻게 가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미국에서는 계속해서 훈풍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미 재무장관이 누가 될 것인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국의 돈을 좌지우지하는 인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 미국 재무장관 후보로 존 폴슨과 그리고 스콧 베센트라고 하는 두 사람이 거론이 됐는데, 이 존 폴슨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을 얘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건 물론 과거 얘기긴 한데요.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당시에 비트코인은 내재 가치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존 폴슨이 재무장관 후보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지금 스콧 베센트라고 하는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전망이 나오는데, 이 후보는 친암호화폐 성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인사가 바로 에스이씨 의장인데요. 지금 게리 겐슬러가 경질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서 불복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의견들도 나옵니다. 왜냐하면 임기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여기에 대해서 폭스 비즈니스의 엘리노어 테렛이 만약에 그렇게 됐을 때 트럼프 행정부로부터 피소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의 지시를 거부하고 자리를 지키려고 했을 때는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겐슬러가 실제로 경질이 되거나 자진 사퇴를 했을 때는 비트코인 가격에는 상당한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단기적으로도 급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 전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씨브이디 살펴보시면은 파이어 차트 상으로 구십 케이에 아주 가장 진한 수준으로 매도벽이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구십 케이를 넘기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 매도세들이 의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추세가 다시 한번 더 힘을 얻을 수만 있으면은 보시면 이 팔십 케이도 그렇고 이 중요한 매도벽들을 순식간에 돌파하고 올라가는 움직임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도벽을 언제까지 지킬 수 있을지 확인해야 되는데 결국 그걸 위해서는 고래들이 더 힘을 내줘야 됩니다. 그래서 고래들의 움직임 한번 살펴보시면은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 같은 경우는 이 구간까지 계속해서 물량을 넣다가 지금 또 일시적으로 주춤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보라색 고래는 계속해서 물량을 넣고 있는데 지금 빨간색 고래가 매도세 움직임들을 이 구간에서 가파르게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물량을 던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네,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팔십팔 케이를 조금 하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새벽 동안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구십 케이를 넘기면서 역사상 또 최고 지점을 도달했습니다. 계속해서 신고가를 매일마다 경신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가격이 계속해서 신고점을 형성하면서 어떤 저항 구간이나 중요한 지지 구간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없었습니다. 이 차트라고 하는 것은 일단 후행적인 지표이고 한번 가본 길을 가지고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런 가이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는 이제 격전이 치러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지지나 저항 구간들이 잡혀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일봉 차트 기준으로는 아직까지 강세 추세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고 지금 알에스아이 상으로도 과매수 구간에서 약간 꺾이지만 그럼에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계속해서 강세 전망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네 시간 봉으로 바꿔봤을 때는 좀 더 복잡합니다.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가격이 구십 케이를 일시적으로 돌파를 했는데 만약에 다시 한 번 더 구십 케이를 돌파하고 상승의 추세를 이어갔을 때 다음 목표는 이제 백 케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는 것이 올해 안에 이루어질지 이 부분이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만약에 가격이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더라도 어제 접전을 치렀던 팔십오 케이 요 상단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는 상승의 모멘텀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이 무너졌을 때도 팔십 케이 상단을 지켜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단기 조정이 올 때 어떤 구간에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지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우리의 투자 단기적인 방향성들도 결정되게 됩니다. 네, 그런데 펀딩 히트맵 한번 살펴보시면은 지금 롱 포지션이 뚜렷하게 밀집된 구간은 포착이 되지 않고요. 지금 숏 포지션이 구십 케이 상단으로 해서 구십 케이부터 구십 점 오 케이에 빠글빠글하게 몰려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 구간을 청산하고 올라갔을 때는 가격이 또 추가적인 급등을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우리가 꿈의 어떤 가격대인 아직까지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이 백 케이까지도 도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뭔가 자릿수가 이제 바뀌는 것이죠. 네, 그래서 유알피디도 오랜만에 보여드리면은 지금 팔십칠 점 일 케이의 매물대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 요 구간을 경계로 많은 격전을 치렀다. 이걸 볼 수 있죠. 그래서 가격이 하락했을 때 요 구간을 지켜내면서 다시 반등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전히 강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크립토콘이라고 하는 분석가의 의견을 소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 지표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파이 사이클을 통해서 저항 구간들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간 가우시안 채널을 통해서 지지 구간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과거 대세 상승장을 거쳐오면서 이 구간들의 지지와 저항을 정확하게 받고 올라왔다라는 부분들을 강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가우시안 채널의 지지를 받고 이제 반등의 추세로 전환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파이 사이클의 top에 닿았을 때는 올해 십이월에서 내년 일월까지 십일만 팔천구백이십팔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로는 일억 칠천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 이 구간까지 실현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피셜 투자 클럽을 통해서는 어제 저녁에 가격 변동성을 확인하고 어떤 대응 전략들을 빠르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때 말씀드렸던 부분이 단기 매도보다는 십이월까지 비트코인 물량을 일단 쥐고 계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강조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격이 새벽 사이에 코인베이스 기준으로 구십 케이를 일시적으로 돌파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은 변동성의 방향성이 어디로 향할지 단기적인 부분들이 여러 변수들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단기적인 변동성에 의한 조정들을 갖다가 계속해서 단기적인 매도 구간으로 활용하면은 투자의 흐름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즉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이 트레이더들이 아니라면은 대응의 어떤 구간들을 놓치면서 본인이 이억을 벌 수 있는 것을 일억밖에 못 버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십이월과 일월까지의 흐름들을 살펴보면서 더 중요한 구간들, 더 과열되는 구간들까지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가져가시면서 단기적인 미실현 손실에 대해서는 감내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결국 중요한 것은 최종 성적표가 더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관점들을 가지고서 올해 남은 기간들과 내년 상반기까지를 대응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